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오늘은 위고수 수능 국어문법 이십팔 년 분석 국어의 음운 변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음운 변동에는 크게 교체, 탈락, 축약, 첨가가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까지 반복되어서 수능에 출제되니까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완벽하게 공부하기 바랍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대로 국어의 음운 변동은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모두 합해도 이 네 가지 안에 다 포함됩니다. 쉽게 말하면 교체는 교체되는 겁니다. 교체. 어떻게? 국민이 요 기역이 이렇게 이응으로 교체된다는 거예요. 소리가 이렇게 바꾸어서 난다, 교체된다, 그런 뜻입니다. 아시겠죠? 교체. 꽃, 꽃, 꽃은 소리가 어떻게 났어요? 이렇게 나는데 무엇이 교체됐을 거예요, 이번에는? 이제 치읓이 이렇게 디귿으로 교체되었습니다. 이런 것을 교체라고 합니다. 그냥 바뀌었으면 아, 교체다 이러면 되는 거예요. 자, 수능에서 지금까지 빠지지 않고 나오는 문제니까 잘 보기 바랍니다. 탈락입니다. 탈락. 탈락은 없어지는 거죠. 탈락. 바늘 더하기 질 그러면 바느질이단 말이에요. 우리들이 흔히 바늘질 안 그러고 바느질 그래요. 무엇이 탈락됐어요? 리을이 탈락됐죠. 이 탈락도 원리만 알고 있으면 뭐 히읗 탈락이 되어도 좋고, 뭐 나중에 보면은 막 모음도 탈락이 있어요. 하여튼 보고 아, 없어졌다 그러면 탈락입니다. 자, 축약하고 탈락이 혼동되기가 쉬운데, 축약은 좋고 소리가 어떻게 났어요? 좋고 이렇게 났죠. 좋고. 아, 근데 좋고 보니까 무엇이 뭘로 변해버렸죠? 기역이 키, 키윽으로 변했네요. 그러면 선생님 교체 아닙니까? 아, 근데 이건 단순한 교체가 아니고 히읗하고 이 기역이 합해져 가지고 그래가지고 키윽이 된 거예요. 여기 봐보세요. 이렇게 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깡통을 그냥 확 이렇게 쪼그라 버린 거란 말이에요. 축약된 거예요. 축약. 탈락이 아닙니다. 없어지지 않았어요. 둘 다 영향을 미쳐 가지고 작용을 해서 이렇게 키읔으로 바뀐 겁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축약이라고 합니다. 이거 자주 나옵니다. 하여튼 축약은 둘 중에 하나도 떨어져 나간 것은 없고 그냥 두 개가 줄어들어서 이렇게 하나가 된 것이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첨가라는 건 뭐냐 그러면 논 더하기 일 그러면 어, 소리가 논일 났어요. 무엇이 더 붙었어요?
니은이 더 붙은 겁니다. 첨가되는 것, 이런 것은 흔하지 않습니다. 니은 첨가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첨가. 자, 이 네 가지 안에가 모든 음운 변동이 있는 겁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한번 알아보겠어요. 자, 자 오늘 가장 중요한 교체입니다. 교체. 교체가 시험에 제일 잘 나오고 또, 또 그 범위가 조금 많습니다. 교체가. 자, 교체는 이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교체 다섯 가지 알면은 수능 완벽 풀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음절이 끝소리 규칙이란 말 들어보셨죠? 끝소리 규칙. 끝소리는 몇 가지 소리가 납니까? 일곱 가지로 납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디귿은 디귿, 시옷은 뭐로 소리가 나죠? 옷. 그러면 여러분들 오스 안 걸고 디귿으로 소리가 납니다. 리을, 미음, 비읍, 이응. 일곱 개의 소리가 난다 그 말입니다. 끝소리가 난다. 그것은 이미 다 중학교 때부터 알고 있죠. 부억 안 걸고 부억, 기역입니다. 기역. 부억으로 나는 것. 이런 것이 끝소리 규칙이에요. 끝소리 규칙. 근데 비교해야 될 것이 꼭 알아야 될 것이 뭐냐 그러면 자음군 단순화입니다. 이것을 예전에는 이걸 끝소리 규칙이라고 했는데 지금은 자음군 단순화는 요 미음만 남고 요 리을은 탈락됐다. 그래서 이거 지금은 이게 탈락에 속합니다. 탈락 꼭 아셔야 됩니다. 자음군 단순화는 탈락이다. 끝소리 규칙하고 다르다. 이렇게 꼭 알아야 됩니다. 자, 봐보십시오. 요 리을이 하나 없어졌죠. 그래서 이 자음군, 여기 자음군입니다. 자음이 두 개가 있다. 그래서 자음군이 단순화되었다. 하나로 되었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음절이 끝소리 규칙, 리을, 미음, 리을, 미음, 비읍, 이응, 열일곱 개. 딱 일곱 개만 알아야 합니다. 소리 나는 것은 열일곱 개밖에 없어요. 일곱 개. 그런데 똑같은 일곱 개라도 이렇게 여러분들 값이 높, 값이, 값이 높다. 어? 무슨 뭐 그랬을 때 값, 그러면 뭡니까? 이것도 자음군 단순화이죠. 자, 교체가 있고 그 다음 된소리가 있습니다. 된소리는 국밥. 그런데 소리가 어떻게 납니까? 국밥 이렇게 한단 말입니다. 비읍이 된소리로 났다 그 말이에요. 바뀌었죠. 교체입니다. 교체. 이렇게 교체됐다 이 말이에요. 안고 마찬가지 기역이 키윽으로 이렇게 바뀐 겁니다. 교체입니다. 이게 된소리 되기 알겠죠? 된소리. 일단 비음화 있는데 비음화는 법률이 여러분들 이걸 비음이라고 그래요. 비음. 느, 무, 르. 르는 유음이죠. 응, 느, 무, 응. 이것이 비음입니다. 비음. 비음은 코에서 난다는 소리예요. 이 코, 코를 막아버리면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비음화 그럽니다. 자음동화라고 들어보셨죠? 자음동화가 삼 번, 사 번을 이걸 자음동화라고 합니다. 유음화라는 것은 리을이 아닌 것이 요 리을 때문에 이 니은이 리을로 변하는 것, 이런 건 다 배웠을 겁니다. 신라. 이것이 유음화이고 비음화는 이 세 가지로 변하는 거예요. 아닌 것이 이런 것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이 비읍이 비음인 미음으로 변한 것이다. 비음으로 변하면 비음화다. 자, 마지막으로 구개음화입니다. 구개음화는 여러분들 다 알죠? 미닷 이 이러면 이 디귿이 지읒으로 바뀐 겁니다. 이게 뭡니까? 지읒이. 바로 이 구개음이에요. 이게. 이게 구개음으로 바뀌었다. 여러분 연구개음, 경구개음 배웠죠? 그때 경구개음이 구개음입니다. 구개음화 되었다. 디귿이 지읒으로 변한 것. 이걸 구개음화라고 합니다. 교체는 이와 같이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끝소리 규칙, 된소리 되기, 그 다음 비음화, 유음화, 구개음화 그럽니다. 너무나 쉬운데 약간씩 변형해 놓으면 혼동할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 하나 봐보세요. 자, 우선 이런 거 들어보셨죠? 비음화는, 비음화는 방금 말했듯이 비음 아닌 것이 비음이 되는 것. 승리 이러면 소리가 승, 비음이 됐다고 말이에요. 비음으로. 비음 아닌 것이. 근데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죠? 순행동화란 말 들어보셨어요? 순행과 역행. 순행은 순서대로 이렇게 이렇게 순서대로 뒤에 게 바뀐 겁니다. 순서대로, 순서대로. 근데 이것이 국민, 근데 앞에 것이 바뀌어 버렸어요. 이렇게 거꾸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거꾸로. 그래서 이걸 역행동화라고 해요. 뭐 이런 것까지 시험에 나오진 않습니다만 이 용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그 눈여겨봐야 됩니다. 순행은 순서대로 이렇게 바뀐 거, 역행은 미음 때문에 이렇게 거꾸로 바뀐 거예요. 앞에 것이 바뀌어버렸단 말이에요. 얼른 보면 반대로 생각하면 안 돼요. 순서대로가 이것이 순행, 거꾸로 이렇게 된 것이 역행. 이번에는 둘 다 바뀐 거 있어요. 법률이, 법률이 둘 다 바뀌었어요. 법률, 이렇게 양쪽 다 바뀌었다 그래가지고 상호동화라고 합니다. 자, 어렵지 않아요, 이건. 완전동화는 뭐냐 그러면 밥, 물이 그러면 둘 다 바뀌었어요. 둘 다, 아, 둘이, 두 개가 똑같이 돼버렸어요. 밥물, 어, 이렇게 두 개가 똑같이 돼버렸네. 불완전동화는 어떻게 했냐? 꽃말 그러면 이렇게 된 거 알죠? 꽃말로 한번 변해가지고 이것이 무슨 현상입니까? 같은 교체라도 이것은 끝소리 규칙이다 했죠. 아까 받침이 변하는 거. 이건 끝소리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것이 미음 때문에 꽃말이 니은, 미음 이렇게 바뀌었어요. 똑같지 않죠? 아까 이 밥물처럼. 그래서 이것은 완전하지 못하다. 그래서 불완전 동화라고 해요. 꽃말. 아시겠죠? 근데 문제를 안 내보겠어요. 선생님, 순행동화, 역행동화가 아직도 이해가 잘 안됩니다. 어떤 사람은 구개음화를 물어보면 잘 모르더라고. 자, 구개음화는 이것은 비음화는 아닙니다. 미다지가 미다지로 되는 것. 이것은 순행일까요? 역행일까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자, 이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디귿이 지읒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구개음화는 이 앞에서 바뀌어야 됩니다. 밭, 이 그러면 밭이 그러죠. 밭이. 자, 그랬을 때 이것은 순행동화일까요? 역행동화일까요? 미다지는. 자, 구개음화 전체가 순행일까요? 역행일까요? 자, 순서대로 변했어요? 아니면 이 때문에 앞에 게 변했어요? 그랬어요. 이렇게 변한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순행이에요? 역행이에요? 구개음화는 모두 역행동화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역행과 순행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본 겁니다. 자, 그리고 유음화에 대해서 한 가지 꼭 여러분에게 알려줄 게 있어요. 자, 소리가 어떻게 납니까? 이거 유음화죠. 진리 이렇게 나죠. 진리. 왜? 리을 때문에 앞에 있는 니은이 리을로 바뀐 겁니다. 곤란, 곤란 그러죠. 곤란. 역시 유음화, 리을, 리을로 바뀐 거다 이 말이에요. 리을 아닌 것이 니은이 리을로 바뀌어 버렸어요. 그래서 유음화입니다. 유음은 뭐 흐를 유자다 그러죠. 랄랄랄랄라 이것이 유음입니다. 자, 그런데 학생들이 이걸 혼동하더라고. 음운론 이것은 발음을 앞에 걸로 해야 될까요? 뒤에 걸로 해야 될까요? 어, 참 잘못 썼네. 미안합니다. 음운 원래 이렇게 써졌어요. 음운론. 책에 이렇게 나옵니다. 음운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발음할 때는 이것을 음운론이라고 해야 되냐, 론이라고 해야 되냐 그 말입니다. 왼쪽이 맞아요? 오른쪽이 맞아요? 오른쪽은 다르, 틀립니다. 자, 따라 해보세요. 한번. 음운론. 무슨 이유일까요? 방금 진리 그러면 저렇게 났는데 이것은 음울론, 울론 안 될까요? 자, 고신라 한번 해보세요. 고신라. 당연히 고신라죠. 중신라, 고신라 한다고 했을 때. 삼천리, 삼천리 누가 그런 사람 없죠? 역시 이게 맞습니다. 그런데 왜 음운론은 음울론 안 그러고 음운론이다 그러냐 그런 말이에요. 오늘 이거 중요한 거입니다. 자, 다시 말하면 이것은 쪼갤 때 어떻게 쪼갰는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자, 음운, 아, 또 이것이 잘못됐네요. 자, 음운론 이렇게 써있어요. 음운론은 쪼갤 때 음운이 한 단어이고 여기에 논이 붙은 겁니다. 그래서 이거 음운론이 된 것이고, 신라는 어쩝니까? 신라. 신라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미 신라에서 유음화가 생겨버렸어요. 신라, 거기에가 고가 붙은 거예요. 삼천리도 마찬가지, 천리 딱 붙어버린 다음에 천리 된 다음에 삼이 붙은 거예요. 의견란 봐보세요. 의견. 의견, 이것이 단어지요. 누가 결란, 이게 단어지 아니, 단어는 아니잖아, 이게 결란이. 그러니까 의견 먼저 된 다음에 란이 붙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의견란도 의견란 하면 안 됩니다. 의견란 그래야 됩니다. 삼천리는 삼천리 그래야 된단 말이에요. 왜? 먼저 어느 것이 중요한 단어인가를 먼저 봐야 돼요. 자, 대관령이 만약에 관령이란 게 있어요. 대관령. 관령이 큰 어떤 관문이란 뜻이에요. 이것이 먼저 단어가 있고 그 다음에 대가 붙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예비군 동원령 그러면 동원령 그러면 원령이에요, 원령이에요? 동원이 먼저 있어요, 원령이 먼저 있어요? 아, 무조건 동원이 단어지요. 동원이. 그랬을 때 여기가 붙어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선 대관령 그러면 왼쪽이다고요? 오른쪽이다고요?
방금 이 한 단어에서 이미 유음화가 생겨버렸어요. 관령이라고 돼버렸어. 거기에가 이게 붙었기 때문에, 대가 붙었기 때문에 이게 맞고 이건 다, 이건 틀렸단 말이에요. 그럼 이것은요. 동원이란 것이 먼저 붙어버렸어. 이 단어가. 동원 끝났어. 근데 이 령이 인자 붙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동원령 하면 안 되고 동원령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 뜻이에요. 이해가 됩니까? 자, 문제 내보겠어요. 방금 말했듯이 음운론 해줘야 됩니다. 누가 어떤 학생들 이걸 꼭 음운론, 음운론 그래요. 안 됩니다. 음운 딱 된 다음에 논이 붙었단 말이에요. 의견란 하면 안 돼요. 의견 딱 하는 순간 이제 끝났어요. 그 다음에 라는 이제 나중에 붙은 거기 때문에 의견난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 뜻이에요. 자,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임질난 그래요. 임진난 그래요. 임진난 해야 됩니다. 왜? 임진이 단어이기 때문에 어느 게 단어인가를 먼저 보라니까요. 생산량 있을 때 살량이 단어예요. 생산이 단어예요. 생산이 단어죠. 그러니까 이것은 생산 끝났어요. 그 다음에 양이 붙은 거예요. 생산량 그래야 됩니다. 결단력 그러면 안 됩니다. 왜? 결단 단어가 딱 됐잖아요. 달력이 단어라면 달력 그래야 되겠죠. 그런데 결단이 단어이기 때문에 이건 결단력. 그리고 공권력 그러면 선생님 뭐 권력이 먼저 아닙니까? 이게 권, 공권이라는 단어가 먼저 있고 그 다음에 이 역이 나중에 붙은 거예요. 그래서 공권력 해야 합니다. 여러분 나중에 결혼할 때 상견례라고 했는데 상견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결례라는 단어가 있어요. 상견이 있기 때문에 상견 다음에 예가 붙은 겁니다. 나중에 여러분들 상견례 하러 가자 그러면 안 됩니다. 상견례 하러 가자 이렇게 말해야죠. 횡단로도 달로란 단어는 없죠. 횡단이라는 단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횡단로 이렇게 된 겁니다. 이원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원, 이기 이원론, 그때 이원론 그래야지 이기 이원론 하면 안 됩니다. 자, 오늘 중요한 거 했어요. 자, 이제 수능 문제를 풀어보겠어요. 이천십칠 년도에 십이 번 문제입니다. 거기에는 이제 설명이 쭉 나왔어요. 수능이 그럽니다. 앞에 끝설 규칙에 대해서 막 쭉 나왔어요. 이미 아는 건데 아는 사람들은 그 읽어볼 필요가 없을 정도로 쉽게 수능을 풀 수 있고, 모르는 사람들은 자세히 읽어봐야 되기 때문에 평소에 공부를 해놓은 게 유리하죠. 혹시 이런 내용을 설령 모른다 할지라도 수능은, 수능 국어는 최소한 독해력과의 싸움입니다.
독해력을, 독해를 잘하는 학생은 설령 안 배워도 아무런 걱정을 할 것이 없어요. 왜? 자음군 단순화를 설명을 앞에서 잘 해주고 있어요. 보기에서. 자, 그래서 문제가 어떻게 나왔냐 그러면 꽃은, 꽃은 소리가 이렇게 났다 그 말이에요. 여기에는 가에 해당하는 음운 변동이 있다. 맞습니까? 자, 맞는 거 찾기입니다. 꽃은 지읒과 히읗이 합, 히읗이 합해가지고 치읒이 된 경우죠. 아시겠죠? 치은, 치읒 맞죠? 치읒. 꽃은 요 지읒하고 히읗이 합해가지고 치읒이 된 거이기 때문에 이것은 끝소리 규칙이에요. 이것은 축약입니다. 축약. 축약이라고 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 이걸 일부러 꽃인 그러면 디귿으로 만들어 가지고 뭐 요 히읗하고 또 합해 가지고 뭐 구개음화도 설명을 하고 이런 사람이 있는데 절대 전혀 그거 아닙니다. 여기 그냥 바로 합해서요. 합하세요. 이런 경우가 있으면. 그래서 지읒과 히읗이 합해서 치읒이 되었기 때문에 이것은 가나에 해당하는 음운 변동이 없고 그냥 축약이다 그렇게 해야 됩니다. 목시 한번 해봅시다. 목시는 나에 해당하는 음운현상이 있다. 얼른 보면 어? 목시. 그러니까 이 둘 중에서 하나가 떨어져 나가본 거 아니야? 자음군 단순화가 아닐까? 아니에요. 시옷이 살아가지고 시옷이 살아가지고 이로 간 겁니다. 그래서 목시 이렇게 됐다가 된 소리가 된 겁니다. 교체가 있죠. 교체 나중에는. 왜? 시가 씨가 됐으니까. 떨어져 나간 건 없어요. 그래서 이것은 자음군 단순화가 안 되고 연음이 된 겁니다. 연음. 연음은 음운 변동이 아닙니다. 비옷! 그러면 이것은 뭡니까? 딱 시옷이 디귿으로 바뀌었으니까 딱 좋네. 끝소리 규칙. 근데 어, 가가 아니고 나라 그래놨네. 삼 번까지 답이 없어요. 않고 해봅시다. 않고. 역시 이것도 히읗과 기역이 합해서 키읔이 됐지요. 떨어져 나간 거 있어요? 없어요? 기역과 히읗이 합해진 겁니다. 이거 키읔이. 그래서 이것은 자음구 단순화가 없어요. 없어. 해당하는 음운 변동이 있다. 이렇게 말해요. 읍고 해볼까요? 읍고. 읍고에는 가나에 대해 해당하는 음운 변동이 있다. 이거 좀 어렵네. 읍고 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자 봐볼까요? 읍고를 해봅시다. 읍고는 먼저 읍 다음에 고 이렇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리가 어쩝니까? 이 피읍이 없어졌어요. 없어져. 그러니까 이것이 다음 자음군 단순화가 된 거죠. 그렇죠? 이미 나가 있고, 그 다음에 어 그렇지 않죠. 그렇죠. 미안합니다. 읍고는 리을이 떨어져 나갔어요. 리을이. 아, <laughs> 선생님 큰 실수했네. 그리고 요 피읍이 비읍으로 남은 겁니다. 피읍, 비읍으로 바뀐 거 이건 뭐다 했어요 아까? 음절이 끝소리 현상이라니까 이게. 그러니까 가지요. 가. 읍고 이렇게 됐으니까. 비읍이 됐으니까. 그래서 가 맞습니다. 교체. 음절이 끝소리 규칙. 이번에는 방금 또 자음군 단순화되면서 리을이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나도 있지요. 이미 읍고에가 봐보세요. 읍고에는 리을이 떨어져 나가고 피읍이 피읍이 비읍이 됐고, 그것은 음절 끝소리 현상. 없어진 것은 자음군 단순화. 이미 여기가 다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에 소리는 이렇게 납니다. 읍고 그러면 이건 무슨 현상이에요? 가난 빼고 여기는 기역이 기역이 키읔, 쌍기역이 됐으니까 이것은 교체죠. 교체. 아시겠죠? 자, 아무튼 아까 말했듯이 이 네 가지 규칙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아까 선생님이 설명해 준 대로 네 가지 교체, 탈락, 축약, 첨가 네 가지는 조금만 눈여겨보면은 방금 여러분들이 이해만 했으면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 특히 십삼 번 문제 이런 문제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죠. 사실 가나만 이것만 잘 이해하면 문제 풀 수 있고, 수능이 혹시 안 배운 거 나왔더라도 놀라지 마십시오. 절대로 수능 국어는 암기를 물어보지 않습니다. 이해를 했느냐 안 했느냐, 독해력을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평소에 독서를 항상 열심히 해야 하는 그런 자세를 갖춰야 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오늘 국어의 음운 변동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